제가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. 여기 개원 PC방도 확진자 하나 나왔죠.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. 하늘은 매우 맑습니다. 예. 한 번 더 형님. 우휴. 옆차기나. 어우, 역시 형님. 어우, 어휴, 돌려차기네, 돌려차기 형님. 오, <laughs> 야, 어휴. <laughs> 아, 몸이 좀 많이 굳었습니다, 형님. 안 하니까 옛날 실력이 안 나오네. 그래도 형님 60에 형님 좋았습니다. 아, 기가 막힌다. 이 동네에 자주 가는 헬스장입니다. 기구를 한번 몇 번 한번 들어볼게요. 이거는 중량 파운드가 조금 나가는 그러한 거고, 런닝머신이 있고요. 운동은 지금 요즘 실내에서 다문화 시설을 갖다가 많이 거리두기 운동으로 중단하라고 하는데요. 그렇지만 이 전염병이나 이런 코로나19 때문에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금씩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런닝머신 이렇게 몇 군데 있고요. 예. 예, 자전거 타는 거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사람이 지금 새벽 한 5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사람이 크게 없네요. 예. 전혀 없습니다. 예. 아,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
안녕하십니까, 앤시니 김입니다. 아직도 코로나가 잡히지도 않고 전액산적으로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. 이게 확진자가 줄었다고 해가 방심해가 될 일이 아닙니다. 예. 그래 야외나 이렇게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특히 무조건 돈 많아가 나가시는 건 괜찮은데 일 때문에 오실 때 수칙을 좀 지켜주셨으면 해요. 예? 누구누구 하나 때문에 또 멀쩡한 사람까지 또 재감염이 되고 또 이렇게 큰 그 중증 환자가 돼가지고 생명을 앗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전염병이 면역성이 약한 사람한테 무조건 가는 거로 발표가 되었습니다. 예. 건강을 떠나가 몸속에 이제 세균과 싸울 수 있는, 병균과 싸울 수 있는 면역성을 길러야 되겠죠. 면역성을 기르는 건 딴 건 없습니다. 뭐 운동도 하면 좋고 자체적으로 또 면역성 자체가 건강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예. 지금 또 재난기금을 주니 많이 또 어제 대구 같은 경우 신청해가지고 행동복지상태 줄이 세 줄도 서고 이러는데요. 해주려고 하면 좀 빨리 해주시는 게 좋고, 또 진짜 돈 몇만 원이 아쉬워가지고 그런 사람들도 많습니다. 또 그러고 낮과 기온차가 밤 되면 춥고 낮에는 덥고 하니까 이럴 때 감기 같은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. 코로나로 사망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은 노약자들이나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감기만 걸려도 독감도 치사율이 또 높을 수도 있습니다. 지구촌에 계시는 전 세계 각지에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국민 여러분, 이거 우리가 한 발 앞서 가지고 잘 수칙을 잘 지켜가지고 힘차게 이겨 나가야 됩니다. 안 그러고는 방법이 없어요. 예. 이게 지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한 70 몇 년 만에 한 혹한 그걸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여파가 오래 갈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이 또 올겨울이 또 문제인데 여름 겨울 지나가자 어느 정도 확산도 줄어들었다고 방심하지 마시고요. 더 큰 역대병이 온다는 말도 학자들이 있습니다. 지진이라든지 천재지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물론 돈이 많고 있는 분들이야 걱정을 안 하시겠지만 진짜 없는 서민들 하루하루 벌어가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정말 진짜 난처합니다. 저도 직업을 잃고 지금 이제 몇 개월째 놀고 있는데요. 아, 진짜 앞길이 막막해요. 지금 이제 4월 15일 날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누구누구 찍으러 가지 마서 투표는 꼭 하세요 하셔가지고 우리의 마음에 있는 걸 한번 보여야 됩니다. 예. 하여튼 좋은 날씨에는 산도 있고 들도 있고 가시는 건 좋은데 거리두기 권고사항을 잘 지켜가지고 가까이 붙어가지고 뭐 이렇게 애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걸 또 삼가해 줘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중문화 시설에 계시는 분들 또 뭐 2주간 저기 권고가 날아왔는데 4월 19일까지 이걸 지키셔야 되는데, 이 상가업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뭐 학원이라든지 유흥주점, 나이트클럽 하시는 분들, 이거 뭐 월세 누가 줍니까? 안 그렇습니까? 그 많은 또 아래 또 생계 때문에 근무하는 분들, 누가 다 해결해 주냐고요. 돈이 아주 많은 사람들은 신경 안 써요. 근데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 힘듭니다. 일용직 지금 노가다도 지금 일이 없고, 일반 식당도 지금 뭐 소상공인들 장사가 안 돼가지고 월세도 못 내는 사람들도 많아요. 물론 뭐 없는 것도 죄지만은 참 뭐 노력해서 안 되는 일도 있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뭐 한 가지 기쁜 소식은 뭐 환경오염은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공장에 이제 꿀독에 이제 연기가 안 돌아가니까, 어? 환경은 뭐 최우선적으로 많이 좋아졌고, 저도 저 있는데도 이래 보면 저 스모그 현상, 뭐 미세먼지 이런 게 농도가 좀 낮아진 것 같아요. 공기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이대로 가다가 경제 마비가 옵니다. 솔선수범가 서로 간에 있는 사람들 없는 사람들 좀 도와줘야 될 것이고, 대기업에서는 조금 이렇게 세금도 많이 내고 뱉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예. 여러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앤신이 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